자, since 형광펜 있잖아. Since는 뜻이 이래로라는 뜻이에요. Since는 뜻이 이래로라는 뜻이에요. 우리 좀 오래된 맛집 가면요. 간판에 since 천구백칠십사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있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Since 천구백칠십사 무슨 뜻일까요? 칠십사 년도부터 어, 지금까지 영업해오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칠십사 년도에 영업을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계속 영업해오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일단 이거를 꼭 기억하시고 since는 반드시 뒤에 과거 시점이 와야 됩니다. 이렇게 과거 연도라든지 뭐 지난달 이런 것도 괜찮고 지난주 이런 것도 괜찮아요. 자, 그런데 잘 봐봐. 그럼 칠십사 년도에 영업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다는 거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뭔가 계속 지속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건 과거 시제를 써야 돼? 현재 시제를 써야 돼? 이건요, 과거도 있고 현재도 있는 거 맞죠? 그러니까 과거 더하기 현재 시제를 써야 돼요. 자, 과거 더하기 현재 시제가 뭐냐면 바로 얘예요. have pp, have 피피가 과거 더하기 현재 시제입니다. 여러분, have 피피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뭐뭐 해오고 있다. 영업을 했다 이러면 과거잖아. 영업을 한다 이러면 현재잖아. 영업 해오고 있다 이러면 과거도 들어있고 현재도 들어있는 거 맞죠? 네, 이렇게 쓰는 겁니다. 기억합니다. Since 전치사는 이래로라는 뜻이고요. 바로 뒤에는 반드시 과거 시점 나와야 되고요. 동사는 have pp 시제를 써야 됩니다. 됐죠? 다시 한 번 더. Since 전치사는 바로 뒤에 과거 시점 나와야 되고요. 맛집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영업해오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과거 더하기 현재 시제 뭐 have pp 시제를 쓰셔야 됩니다. 자, 사 번 문장 암기해 주세요. 문장은 그냥 하나씩 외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나는 영어 공부를 계속 해오고 있다. 이천십구 년도부터. 여러분, 그러면 언제부터 영어 공부를 시작한 거야? 십구 년도에. 근데 그때 하다가 때려친 거야? 아니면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계속 해오고 있다 했죠. 그래서 요거는 과거 더하기 현재 시제를 써야 돼요. 걔가 누구라고요? have pp 시제. I have studied English. 내가 영어 공부해오고 있는데 since 이천십구 년 이런 식인 거예요.